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토핑 소개 할 거거든요? 토핑 소개? 네, 제가 오늘은 토핑 소개 해볼 거예요. 일단은 높이부터 조절하겠습니다. 높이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약간 덜컹거릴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높이 조절했고요. 여기 그림자는 모르는 척 해주세요. 일단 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비주고요. 비주고요. 이거는 삼 단 화이트 조그만 야옹이님한테 받은 거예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생긴 거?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캔디 토핑입니다. 이거는 양초를 잘라서 만든 거고, 이거는 그 버터 토핑 그 있잖아요. 핫케이크 위에 올라오는 버터. 노란색인데 저는 하얀색으로도 해서 하얀색으로 버터 토핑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 바나나 토핑들이고, 이거는 참외, 네, 안 보이네. 안 보이는 토핑을 소개했네. 죄송해요. 이건 바나나 토핑이고, 이거는 참외 토핑인 것 같고요. 이거는 황도 세 개밖에 안 남았고, 이거는 불채 토핑, 블루베리 젤리 토핑, 이거 오렌지 토핑, 여기는 사과, 토마토, 그리고 양송이 토핑, 여기는 롤케이크 토핑들이에요. 이건 파인애플 토핑이고요. 이게 불채, 블루베리 채소 토핑. 이거는 시금치고요. 이건 라면사리, 이건 장미, 이거 오레오라고 올리브 토핑, 이건 이솜 토핑, 고구마 스틱 토핑, 통소다 토핑.
그리고 이건 얼음 토핑이고요. 이거는 마시멜로, 이거 자몽, 이거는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것도 토핑이고요. 이거는 하트 초코, 네, 하트 초코 토핑이고, 이건 삼 단 토핑, 이거는 역시 블루베리 채소 토핑이에요. 모양만 다를 뿐이지 같은 것도 많이 있어요. 여기는 오렌지 토핑이고요. 이거 애호박 토핑, 오이 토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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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약간 시끄러운 점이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는 밀크딸기 토핑이고요. 아, 이거 밀크딸기 토핑인데 밀크딸기 통 토핑인 것 같거든요. 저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리고 야! 이거는 파인애플 토핑이고요. 이거는 두부 토핑, 여긴 나뭇잎 토핑, 그리고 배 토핑, 이런 것들은 모르는데 선이 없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건 사과 쿠키, 네, 이거 체크 쿠키고 이것도 체크 쿠키예요. 그리고 이거는 사과 레몬 토핑이고, 이건 콩 또는 파 토핑, 이건 다진 고기 토핑, 이거는 초코 토핑, 이거 페페로니 토핑, 그리고 여기는 자몽 토핑인데요. 자몽 토핑 아까 녹색 통에서 보셨죠? 그거보다 약간 더 작은 거고요. 이게 그 파인애플 토핑인데 가운데 구멍 낼 줄은 몰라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는데 크기가 좀 작죠? 작은 파인애플이고요. 이건 사과 토핑. 이거 실패한 거예요. 천점으로 만들었고 안쪽에 하얘서 사과 토핑이 아니라고 조그만 야옹이님이 그러셨고요. 이거 샐러드 파우더인데요. 이거 토핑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파우더래요. 파우더. 이건 블루베리 토핑이고 이건 체리 토핑이에요. 이거는 에그 스크램블 토핑이고요. 이거 새알 토핑. 어, 어라?
그리고 이거는 휘핑 토핑. 이거는 그 오뎅, 오뎅 아시죠? 다들 오뎅 모르시진 않죠? 다들 오뎅 아시죠? 그 오뎅국에 들어가는 오뎅이고요. 다른 거, 그리고 이거는 키위 토핑들. 이건 통고구마인데 반쪽 자른 거예요. 그리고 이건 딸기 토핑인데요. 이건 딸기 토핑인데요. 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겉에는 빨갛고 안쪽은 약간 핑크, 더 안쪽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건 떡볶이 떡 토핑이라 떡국떡 토핑이 있고요. 이건 아이스크림 토핑이에요. 이거는 화이트 초코롤 토핑이고요. 이건 아몬드 토핑, 그리고 이건 딸기 토핑이에요. 이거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큰 체리? 이거 만든 건 아니에요. 이거 그냥 그 케이크 장식에 있던 크리스마스 트리에 있던 그건데요. 이건 뭐 잘 모르겠어요. 이름을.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어머, 여기 왜 칼심이. 잠시만요. 칼. 죄송합니다. 마저 할게요. 이거 젤리인데 이게 그 뭐지? 이게 젤리라고 해야 되나 얼음이라 해야 되나? 저는 이거 그냥 새걸음이라고 할게요. 새걸음. 이거는 그 젤리인데 이거 자를 수 있는 젤리예요. 보여드리면 이걸 이렇게 휘어서 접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잡아 당길 수도 있고 자를 수도 있어요. 이것도 젤리고 이거는 각종 토핑들이 들어가 있는 젤리고요. 그냥 이렇게 색낸 젤리도 있고 색낸 젤리, 토핑이 들어가 있는 젤리, 그리고 무색 토핑. 차이점이 있죠? 이건 계란 토핑이고요. 이거는 구슬 아이스크림 토핑이고 이건 단무지 토핑이에요. 그리고 또 아야, 이거는 햄 토핑이고요. 이거는 잡채 당면, 당면 토핑. 이게 라임 토핑이고요. 이게 식빵, 이게 청포도고 이게 그냥 포도예요. 아, 이거 휘핑이고요. 이것도 같은 휘핑이에요. 모양만 다른 거지. 이건 치즈 토핑이고, 이건 김밥 토핑, 이거는 초코 딸기 토핑이고, 이건 밀크 딸기 토핑이에요. 이렇게 해서 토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